그럼 어떻게 해요? 남자가 혼자 그냥 그렇게 살아요?
정보 민상이 형은 말술이다.
그냥 혼자 당연히 있지.
저기 뒤에 책 봐. 형을 위한 책이야 저게.
미친놈 아니야.
인간관계는 갖고 싶지 않았다.
<laughs> 안 돼. 그러면 안 돼.
아니야 그냥 아 봤어 제목을? 아니야 그게 아니야. 희원아 이거 아니야. 희원아 이거 아니야. 이거 내가 아니야 이거.
개그우먼 그래요.
잠깐 다 나가 있어봐. 나 혼자 있고 싶어.
는 아니라
혼자서 뭐 하려고?
왜 또 혼자?
혼자서 뭐 하려고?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 나 잠시 조용히.
혼자서 뭐 하려고?
이유가 있었네. 여기 있는
어.
아니야.
이유가.
이거 아니에요 이거. 자, 두 분 오실 건데 먼저 한 분이 먼저 일찍 오셨어요. 자, 반갑습니다. 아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앉으세요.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미녀 개그우먼 여러분, 안소미 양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그 전부터 많이 보러달라 그랬는데,
안소미님 사랑해요. 이뻐요.
오!
아, 그랬대요.
또 칭찬 못 받는다.
얘 또 사랑하다 뭐 이쁘다 이런 얘기 하잖아. 경기 일으켜.
북한간도 어머님인데서
옛날부터 그랬어.
와, 신기해. 연예인이다.
아이고. 우리 근데 최근에 본
선배님, 와.
이쁘고 귀여운 안소미님 hi.
거 왠지 그렇게 오래전은 아니고 언제 본 거 같은데.
저희 지금 한 4년 만에 만난 것 같아요.
그렇게 됐다고?
<gasps> 진짜로?
와 얼굴 진짜 최고.
왔다 갔다 하면서 보지 않았어 어디서?
4년. 왔다가 어디서 봐요, 선배님?
뭐 촬영 같은 거
형이 왔다 갔다를 안 하잖아.
아니요, 한 번도 못 뵀습니다.
하면서 안 봤나? 아 그래?
네.
누나 동생 시리즈 재밌어요.
오.
사랑합니다.
그래 내가 나는 그 저기 유튜브 채널에서 소미 가끔 뜨면 이렇게 봐서 그런가 보다.
어.
감사합니다, 선배님. 너무 오랜만이에요.
그래 정근이랑 하고 있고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선배님.
자민 씨에게 물어보고 나오셨나요?
조폭 시리즈 재밌게 봤어요 라고 하고.
감사합니다.
좋아 이거 내가 해야 돼.
아니, 선배님, 뜨거워.
그런 얘기 안 들었어요?
손대요, 손대요. 제가 드릴까요, 선배님? 어떻게?
아니요 이거 그냥 이렇게 있으면 돼.
소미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그러지 마. 옛날에 막 민상이 형 옛날처럼 막 시키고 안 해 요즘에.
아니, 때리니까 그렇지.
<laughs>
아, 무서우니까 또 집밥할 거
야.
그러니까 요즘 안 그래.
아니야.
카메라 앞에서 안 그래.
아유, 진짜 아주 그냥 무서워서.
카메라 앞에서 안 그래.
야, 마!
소미도 개콘 때 음식 애들한테 많이 사줬는데 애들 많이 시켜줬는데, 그지?
저요? 진짜 돈 벌면 다 밥값이요, 저 밥값.
그지? 애들 후배들한테 엄청 사줬어요.
진짜?
예.
왜 나는 한 번도 안 사주냐?
선배님이시잖아요.
난 네가 밥 산다는 얘기조차도 몰랐다. 후배들한테 밥 샀어?
그래서 후배들한테 들어봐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우와! 나는 소미가 후배 너한테 밥 사고 이런다는 그림을 생각 못 해봤네?
소미가 후배들
반려견 허병
아마 역대 제가 제일 많이 샀을걸요?
맞아.
아 진짜?
계시는데 바람을 선물하나요?
<laughs>
소미도 진짜 뭔가 안 변한다 그 느낌이.
왜요?
안 늙고
진짜 너 몸매 관리를 합니까?
하겠지.
살찔까봐?
<laughs>
항상 안소미가 약간 요 정도였어.
느낌이.
솔직히 말하면 체질도 있는 것 같아요.
개콘 후반부 안사람 미쳤구나 비은이읒.
그지?
응, 어떻게 말하면 체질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있어요. 보이는 곳은 살이 안 쪄요. 얼굴이나 다리는 엄청 말랐는데 거미 체형이라고.
유민상 결혼 몇해요?
배만 볼록.
1600만.
내가
상체이란 데는 볼록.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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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어야 뭐 다 야! 뭐 아!
진짜로?
<laughs> 진짜로래. 아니 형.
진짜로 배가 나온 거야? 아니 배가 나왔냐고. 뭘 진짜로야?
아니 잠깐만 형.
그게 아니고 진짜로 배가 나왔냐고. 예, 아니요 여보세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예.
아니 얘가 이렇게 하겠다는데 형이 진짜로 이러는 거
아니야
진짜로 이러면
나 깜짝 놀랐어.
타이밍이 다소 오해가
어떻게 해야 돼?
나 이거.
있었어요. 아니에요. 저와 이 와중에 저 사람 보세요. 형 근데 맛은 어때요? 이게 중요한 건 그거라는 거예요. 예.
맛있어요.
오모리 김치찌개 같이 만들어 놓은 거라서 예, 괜찮습니다.
아.
근데 오모리 김치찌개 좀 많아가지고 농축이 더 맛있어.
근데 금방 뿐다. 선배님 하도 말씀하시니까 불잖아요.
예, 그러니까 말하면서 먹어야 되니까 그런 수밖에 없지. 그냥 앉아서 먹기만 하면 어떡해.
그런가?
4년 만에 만났다고.
나 언제 했지?
누가 몇 살이지?
야, 이 뚝딱이다. 다 먹었네.
소미가 잘 먹었어.
아니에요.
형 긴장하지 마요.
잠시만요.
너무
선배 가운데로.
아니에요.
오랜만이에요.
후배들이야 후배들.
선배 가운데로 앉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오늘 두 분 개콘의 미녀 개그우먼 두 분을 드디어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너무 늦어서 죄송해요.
아이, 뭘 너무 주세요. 아, 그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차 막혀서.
와주신 게 감사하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더 하고 가면 되네 그러면.
네, 좋아요.
예, 그만큼.
형 더 하고 가면 된대.
아니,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자, 근데 진짜,
늦게 가는 게 좋아요.
아.
진짜 우리 희원이는 진짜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아.
그렇죠.
오.
근데 왜 둘 다 유부녀를 이렇게 붙인 거예요?
일부러.
아!
유부녀를 붙인 게 아니에요. 원래 너희들을 부르고 있는데 너희들이 유부녀가 돼버린 거지.
근데 이제는 약간 유분이 아닌 사람이 거의 없지 않아요?
정말이야. 그거 없어.
지금?
그건 안 됐지.
보통 이제 미혼 여성을 많이 불렀지.
그렇더라고요.
아.
근데 개코는 거의 다 갔잖아.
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주변에도 그렇잖아. 아니면 심지어는 그래서 안 간 애들 불렀거든.
요즘에.
김승혜랑 박수영을 불렀더니 바로 가버리더라고.
갔잖아요. 여기가 명당이네.
도망치듯이 가더라고.
명당이야.
명당이야.
결혼을 하는 명당이네.
그럼 나 한 번 더 가?
명당이야. 아우, 원하면 뭐.
점점에서 과속 폭행되던 웃겼던 거.
예.
아유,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원하면 뭐. 요즘 뭐 쿨한 세상이니까.
오늘 보면 또 약간 공통점이 있는 게 뭐 결혼도
제가.
아.
일찍 한 것도 있고 육아 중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트로트랑 소리 그게
아.
맞아요. 그런
약간 또
두
쪽 있죠.
특기들이.
분이 또 다 그러니까 노래를 또 잘하잖아.
그러니까 노래도 잘하고.
뭘 잘해, 잘.
예.
선배
에이.
그럼 대회는 왜 나갔어요?
잘하지. 선배 잘하지. 나가야지.
야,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미 같은
그러니까
그럼 왜 본인 스스로 노래 못한다고?
경우는
소미 잘하지.
너는 왜 다 칭찬을 이렇게 싫어하냐?
아.
그래.
아니 그러니까 아니 자기 이쁘다 그러는 거를 싫어하는 건 내가 알겠어.
약간 그런 못 받아요.
그런 거 이해할 수 있어.
근데 노래도
근데 노래 잘한다는 거는 왜 싫어하는 거야? 그냥 감사합니다 하면 되지.
못해.
그거는 그냥 좋아해도 되잖아. 그냥 감사합니다 하면 되잖아. 그거는.
아니
감사합니다.
예.
그게 개그맨들마다 다 그런 것 같은데 개그우먼이 특히 칭찬에 좀 이렇게 거부 반응이 있어요.
형 이제 우리가 형 볼 때 지읒밥병 느낌 알겠지?
아, 지읒밥병 느낌이, 아, 제이비병 이 느낌이다.
맞아요.
아 그런 느낌인 거구나.
맞아요, 맞아요. 그게 있어요, 저도.
아.
우리가 뭐 형 괜찮은데 형이 계속 그런 거랑 비슷한 거지.
응.
아, 그래?
제가 그거예요.
근데 선미는 객관적으로 봐도 미모도 있고 뭐 그런 걸 알겠잖아.
근데
사람들도 그렇게 본다고 형을.
그럼 내가 미모가 있어?
아 미모 예쁘다 소리 안 했지 형한테.
그러니까 어떻게 괜찮다는 거야?
그냥 괜찮다고 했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나도 좀 구체적으로 찍어서 얘기해줘.
남자로 괜찮다고 선배님. 딱 피지컬도 크지?
그러니까 키도 크고 돈도 있고
어? 돈도 있고 능력 있고.
왜 난 이렇게 다 뭔가 목숨 다 날아가야 좋은 거 같고 막 그런 것만 있어 왜?
그런 거라도 있잖아요. 사람들 그러잖아. 사람 같다고 멀쩡하다고.
관리 조금만 하면 괜찮아. 관리
김희원님 너무
맞아요.
조금만
아
팬이에요.
하면.
그럼.
그런 거야?
여기서 뵈니 너무 반갑습니다.
너무 팬이에요.
앞으로도 좋은 활약
여기서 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감사해요.
기대합니다.
아유.
앞으로 좋은 자, 그리고 근황 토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유튜브는 아직 안 하고 있고 라디오를 매일 해요.
그리고 그러니까 그래서 잘 안 보였어 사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생방으로 WBS 원음방송이라고 거기서 매일 12시부터 2시까지 매일 하고 있어요.
아, 어느 채널에서 하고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하루를
다행이네.
아.
다.
하필 아슬아슬하게 라이벌 될 뻔했네.
왜요, 선배님?
내가 2시부터 4시 DJ 하고 있어요.
그럼 상관없죠.
그러니까요. 다행이네요.
네.
와.
와,
야.
예쁘다.
진짜 와.
근데 저 사진을 좀 바꿔야 될 것
얼마나 됐어요? 예.
왜? 나 너무
같아요.
왜 마음에 안 들어요?
이쁜데?
저게 왜냐면 7년 전 사진이거든요.
아.
아, 좀 됐구나.
지금이랑 똑같아, 선배.
잠깐만, 저게 7년 전 사진이면 이거 라디오 한 지 얼마 된 거예요?
거의 한
희원님이랑 소미님 희극인의 삶에서도 잘 봤어요.
라디오를 한 지는, 이 방송을 한 지는 한 4년이 됐는데 그
진짜.
와.
전에 한방 방송을 또 4년을 해서 거의 이제 도합 8년 정도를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야, 어쩐지 야 이거 라디오 오래서 그런지 희원이도 멘트가 엄청 좋다.
와. 그러니까.
아, 그래요?
우와.
지금 그냥 말하는데도 약간 조리 있잖아.
어.
아, 아 근데
벌써 말하는 게.
<laughs> 다들 칭찬 못 받아.
처음, 예.
<laughs> 다 어색해.
처음 듣는 얘기니까.
다 왜 그래 우리. 이거 여기 계신 여러분 개콘에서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약간 요래 여기가.
아니, 그리고
저 지읒비읍 삼남매래.
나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지금 다 약간 그래.
<laughs>
여기가
그럴 수 있어요.
아, 리액션이 너무 웃기다.
나도 칭찬해준다 그러면 만약에 진짜로 칭찬해준다 그러면 형 개그 잘하잖아 이런 얘기하면
그렇지, 그렇지.
아.
에이.
아이씨 뭐 이렇게 하고 나도 그런 스타일이고 다 비슷해서 비슷해.
근데 선배님 진짜 개그를 잘하시잖아요.
에이, 개그를 잘하는 게 어딨어.
아니야. 코너 진짜 잘 짜시고,
아이, 그럼
에이,
아, 수반이
잘하지.
아니.
그 약간 개그의 3대 천왕처럼 선배님
제조기지 뭐 거의. 어, 맞아.
에이.
항상 순위에 있잖아요.
항상 상 다 타시고.
그냥 오랫동안 해먹었을 뿐이지.
제가 요즘에 개콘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에이.
아, 지금 복구에 다시 들어가려고?
네.
오, 왜요?
선배님 좀 주세요.
뭘 줘요?
개그를 좀.
나 개그 은퇴한 지 오래됐어요.
코너, 아니 그래도 코너가 이만큼 있잖아요.
난 썩었어. 나 개콘 마지막쯤에 난 계속 했잖아.
아.
마지막까지. 개콘 막판에쯤에 했던 코너 저기 못 봤어요?
어떤가요?
여기서 조리돌림 당하고 있어요.
두고두고 두고두고 놀린 되도 않는 코너 짜고 그랬단 말이야. 마지막에 할 게 없으니까 더 이상 이제 십몇 년 했던 없어.
민상이 형이랑 같이 뭘 하나 짜라는데 그럴 순 없을 것 같아요.
나는 망했어요, 여러분.
풍천장어에게 배우시겠습니까?
에이, 뭘 망해.
풍천장어에게 배우겠으니까.
에이.
아니 이제 개그가 안 나온다고. 뜬금없긴 한데 형 세수다가 진짜 크다. 야마! 여기 두 분은 원래도 얼굴이 작은 편에 속하는 분들이에요.
형 근데 왜 그렇게 뒤로 가세요? 좀 앞으로 오세요.
아, 이름 좁아요. 이 의자가 부딪혀.
아, 그래서.
아,
예, 나 때문에 옆으로 많이 밀려나.
아, 와봐요, 선배님. 아.
근데 내가 살짝 뒤에서 얼굴 좀 작아 보이게.
50년 가까이 임신 중.
자, 이렇게요.
선배 그런 걸 신경 쓰세요?
이렇게. 장가 가야지.
정도면 사흘에 한 번 애낳는 수준.
그럼요. 아니 근데 가실 생각이 있는 거예요?
솔직히 장가보다는 좀 연애는 해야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희원 씨도 혹시 주변에 좋은 분 있으면
우리 중에 누가 민상이 형을 맡아.
네. 선배님 소개팅을 하실 마음이 있어요?
일단 드러나 봅시다. 만약 해준다 그러면 누구 어떤 분?
이제부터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딱 떠오르는 사람은 좀 없긴 해요.
아, 없구나.
근데
민상이 형 주변에 좋은 분 있냐고 물어보니까 주변 사람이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원불교 기둥이?
윤서 언니도 괜찮긴 한데.
예.
근데 민상이 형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약간 그 박보영 씨나 한지민 씨처럼 약간.
에이.
아, 귀여운 느낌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좋아하세요?
잠깐만. 봐봐, 리액션 다른 거 봐. 희원아, 나는 너랑 얘기해. 얘 봐. 액션 봐.
화가 잔뜩 났어요.
희원이는 이게 내가 이래서 희원이랑 같이 코너를 많이 한 거고 소미랑 많이 안 한 거야. 이해력이 달라.
원래 저렇게
갑자기.
소미는 봐봐, 희원아 봐봐.
생기면 멘대 걸릴
너 얘기 듣고 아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는데 얘는 아유 이렇게.
난 튀어!
에서 그냥 포기하는 게
아니 그런 거보다
예.
편해요.
박보영 씨 같은 사람을 만나기가 힘들긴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아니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의 귀여운 상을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네, 박보영을 만나고 싶다가 아니라 예. 네, 그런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민이랑 예슬이 딱 그런 스타일.
아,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딱 오지, 딱 오지.
아
그래.
아, 아담하고.
맞아. 아 그래. 아 기억이 났어요.
돌려서 비슷한 그런 느낌, 결이 그런 느낌인 거예요. 예.
없는 것 같아요. 제 주변엔 지금 당장은
아무도 없어 사람이 주변에?
왜요?
보통 게스트가 계속 오고.
게스트가 근데 어린 친구, 걸그룹 또 보이그룹 요런 친구들이었어요.
나는 나이 차이는 상관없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생각해.
아니 그들이 이제 상관이 있잖아요.
아, 그들이 상관이 있구나.
저 형은 문제가 이상형을 만나기 위해서 본인이 발품 팔아야 되는데
제 주위에 트로트 가수들은 많은데.
그래.
자만추 원한다고
그래.
거기도 장난 아니잖아 라인업이.
의자에만 앉아 있어.
근데
자, 친한 사람은 누구 있어요?
친한 사람 많죠.
그래. 그러니까 많은데 소개할 사람은 밖에 없나 보네요.
트로트 친한 분들은 진짜 많은데. 김양 언니?
이분 맞아요?
네.
맞아요.
혹시나 괜찮으시면 유민상이 한번 일단 모시는 걸로.
그렇지. 여기 한번 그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자만추 하는 거지.
자연스럽게.
아, 선배 또 이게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말을 잘하시고 그냥 소개팅으로 만나면 잘 말을 못하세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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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제 형이 마음에 들면 이제 끝나고 뭐 식사라도 대접할게요라고 하거든.
오히려. 그렇지. 근데 사석이 어려워.
근데 그거 진짜예요?
사석이 어렵고 방송이 더 편하지.
아, 진짜요? 근데 만약에 적극적인 여자는 좀 부담스럽죠, 선배님 또. 약간 저 같은 스타일.
우리 형이 지읒밥병이 있어서 사석에선
너무 그러면 예. 너무 뭐 적극적인 내가 뭐 어떻게 알아요?
지금 봐도 그냥
힘들어요.
적극적이었어요 너?
아니요, 그러지 않고 그러니까 약간 만약에 저 같은 스타일이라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거를 저는 알 수가 없어요. <laughs> 나는 경험해보지 못해가지고 개그우먼 중에 누가 적극적인지를 나는 몰라. 내 주변에는 개그우먼들은 항상 다 이상하지, 쑥스럽고 다들 저렇게 말을 안 하지. 허허 하고 봤더니 나에게만 <laughs> 나에게만 준비된.
아까 너한테도 소미가 밥을 잘 사 이런 것처럼.
그래 몰라.
소라한테도 네가 술을 마셨어. 그러니까 형이랑 마신 적이 한 번도 없어.
맞아.
너네 술 마셨어?
네.
여자 후배들 다 술을 싫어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소주랑 와인
이상한데?
선배님이랑 코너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밥을 한 번도 연구동 밖에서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나가서 먹을 일이 없잖아. 보통 우리 거기서 다 먹잖아.
그러니까요.
다들 나가서 먹었잖아. 근데.
누가 나가서 먹었어?
다들 저녁에
먹는 사람들은 먹죠.
선배님 혼자만 잠깐 들었잖아요. 나 애들 다.
그래? 개콘 코너 하고 나면 밖에 많이 먹어?
그런 생각도 해요. 선배님은 여자 개그우먼으로 좀 싫어하나 보다.
아, 거기까지 생각할 수 있었어? 저 사람은 남자를 좋아하나? 이렇게 생각. 그런 건 아니지? 나랑 소개도 해야 된다고?
아, 그런 건 아니야. 아니 남자든 여자든 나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선배님은 그냥 개그만 짜러 오신 분인가.
<laughs> 그래서 내가 개그 전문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게 전문가인 거예요.
그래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개그를 정말 같이 하고 싶으면 선배님을 만나도 뭔가 만나고 싶어서
형은 그냥
약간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굳이 굳이 왜 그렇게 사는 거냐고? 내가 굳이 그렇게 산 게 아니고 그냥 살았는데 그렇게 된 거야. <laughs> 나는 그냥 살았다고.
그럼 어떻게 해요? 남자가 혼자 그렇게 살아요?
정보 민상이 형은 말술이다.
그냥 혼자 당연히 있지.
저기 뒤에 책 봐. 형을 위한 책이야 저게.
인간관계는 갖고 싶지 않았다.
미친놈 아니야.
<laughs> 안 돼. 그러면 안 돼.
아니야 그냥 아 봤어 제목을? 아니야 그게 아니야. 희원아 이거 아니야. 희원아 이거 아니야. 이거 내가 아니야 이거.
개그우먼
이거 옛날에 그 구성애 선생님이 내 제자 뭐 그런 분이 왔었어. 그래서 아 그 방송 진열 수지 PD!
근데 왜 구태였고 거기다가
<laughs> 뭐 갑자기
근데 민상님 민상님이 많이 노팅하세요.
다 뭐야? 다 잠깐 다 나가 있어봐.
얘기 들어보면 그래요 키키키윽 는 아니라
나 혼자 있고 싶어.
깜짝
하시는
왜 또
혼자서 뭐 하려고?
놀랐네.
혼자?
혼자서 뭐 하려고?
아니야. 아니 그게
혼자서 뭐 하려고?
나가요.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 나 잠시 조용히.
왜? 이유가 있었네. 여기 있는 이유가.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이거. 예. 아니 또.
꿈에 나올 것 같아.
예. 아니 꿈에 나오다녀. 꿈에 나오다녀. 예.
우리 선배님. 아니 근데 진짜
이 여자들을.
혼자 뭘 하려고 들을 듯.
선배님이 이제 여자를 만나시려면 여자가 많은 곳에 가야 돼요.
예. 네. 아, 여자가 많은 곳은 어디예요?
아 근데
그래도 좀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뭐 카페라던가 뭐 그러니까 그렇게 좀 보여질 만한. 근데 카페 별로 지금
카페를 <laughs> 여자 만나러 가는 거면 옛날 코미디 코너에서 최양락 선배가 딱 나와가지고
만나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아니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이 카페를 자주 찾는 이유는 오늘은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예감 때문이지.
아니
아이고야.
여기 커피 아메리칸 스타일로.
그렇다기보다 이 밖을 나가야 된다고. 동굴 밖으로 좀 나가야 된다고요. 여자들을 볼 수 있는 대로.
아니 선배님 일단 사람을 안 만나잖아요.
아가씨.
아 그러니까 이 동굴
일단 사람도 안 만나고
야 민상아, 너는
안에서 선배님.
모임도 안 나오고 운동도 안 하시지,
개그를 어떻게.
진짜 후배들한테 이렇게 막 대해주는 개그맨 민상이 형이랑 바쁘다 바쁘.
모임도 안 나가지, 사람 안 만나지, 일만 하시잖아.
에고 에고 에고
일, 게임.
그리고 아니 적극적으로 오늘
그날 난 최양락 선배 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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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 난
각자 또 따로.
아, 난 지겨워.
비 오는 날 먼지 나도록 맞았다.
난 모르겠어. 아.
다 따로 놀지 어떻게?
지금 연애 얘기 계속하는 거 불편해서 각자 할 일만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런 줄 알아? 다 안 친해서 그런 거야. 다 안 친해서.
나는 니네들하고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그치?
근데 왜 사냐?
봐봐! 희원이 친하대잖아.
친함의 정도가 어느 정도 모르지만 개콘 안에선 선배님이랑 그래도 어느
그래, 그래.
아 그렇지 그렇지.
나도.
정도 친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
저도 사진 많아요. 지금 여기 들어가면 사진 많은데.
민상이 형이 그래도
그래. 야, 이 인스타에 나랑 찍은 거 있고 그럽니까?
사진 그건 동물원에서 동물이랑도 찍잖아요.
사진 그건 동물원에서 동물이랑도 찍는데.
아.
야, 이씨.
여자 많은 게 문제가 아니에요. 민상님 몸이 높아서 그런 거지 키키윽 본인은 안.
야! 이씨. 야, 나와, 이 새끼야! 뭐? 사진 그까이 거 동물원에 있는 동물들도 찍는 거라고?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여자를 만날 수 있고 자만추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야, 이씨.
야,
뒤질래?
말해주면 방금 전처럼 온갖 얘기를 하고 상황극하기 바쁨.
아 너무 웃기다.
아
일단 본인 관리부터 해, 선배님.
해주려면 방금 전처럼 온갖 얘기를 상황 바쁘다고? 아, 상황 바쁘대.
근데 형 근데 살 많이 뺐어 요즘에.
살이 문제가 아니.
그럼
어 그치.
아이, 잠깐만. 살이 문제가 아니면 뭐가 또 문제예요? 어디가 문제야, 전반적으로.
말해줘. 필요해. 조언이 필요해. 희원아 조곤조곤 말해줘.
선배
뭐 여자 만나면 어떤 점이 달라져야 됩니까? 야, 콧바람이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희원이가 저렇게
흥하는데?
한숨 쉬는 거 처음 봤다.
아니 그게 아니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예. <laughs> 형 오빠 옷, 뭐 옷, 아까 니네들 이거 어디서 사냐며.
아, 이런 거 하지 마, 진짜 이런 옷 좀.
아니
야, 니들은 나한테 어디서 사냐 그랬잖아.
깔끔하게 그건 혜선이 선배를 위했다가 후배의 깔끔한 조언.
얘네들이 난 좋아했어. 얘네들은 형 이거 어디서 사 그러면서.
저도 아까부터 너무 정신이 사나워.
뭐
우리 4살짜리 아들도 이런 거 안 입어.
아니, 일단 팔꿈치 미백하시고 자만추를 먹었더라고. 야, 팔꿈치가 보이지도 않는데 미백을
아, 팔꿈치 미백.
두 분 잘하신다.
하래.
까말 것 같이 생겼나 보지?
여기에 박소영님이랑 한윤성
잠깐만, 괜찮?
근데 은근히 하얗네.
듯 그리고 마지막 한 방으로
은근히
양호합니까?
민상까지 키키키키.
하얀데.
어.
발을 봐야 돼 발을.
아이씨.
야, 벗겨놓고 검사하지 그러냐? 이게 뭐냐 이게? 어디서 도축장 왔냐? 혀 보고 뭐 다 하지 그래.
거나 길에 돌아다닐 때면 털도 벗고
아, 그러네.
정말.
키도 있고 머리숱도 있고
여자랑 있을 땐 벗겨놔.
다
그래.
돈도 다 있고.
있네.
봐봐, 형이 머리숱 이야기하면 되게 자신감 넘치잖아.
너무 많지 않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모든 부분에 그렇게 하면 되는데 안 해.
선배님, 근데 조금 선배님한테 적극적인 여자를 만나는 게 오히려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여자가
그거 얘한테 그거 보여주면 안 돼요? 영길이가 형을 그거 해놓은 거? 쇼츠?
아, 영길 오빠 저 그 편 봤거든요?
너무 웃겼어.
근데 선배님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까던데요?
너무 웃겼어.
맞아. 미친 개새끼. 아, 미안합니다. 아, 예, 미안합니다.
근데 그게 팩트야. 그게 팩트야.
맞아, 맞아. 영길이 같은 애가 해줘야 돼.
그게 팩트야.
자, 영길이의 명언을 다시 한번. 예.
형은 눈이 높긴 높아요. 어떤 아나운서가 형한테 호감을 표시한 적이 있어.
아나운서도 있었어?
언제? 아, 있었어요. 근데 형이 또 너무 이쁘면 또 이런 사람이 날 왜?
맞아. 이 사람이 왜? 이 사람이 나 왜? 맞아, 맞아.
날 왜? 눈 높음과 족밥병을 동시에 갖고 있으니까 이게 들어갈 구멍이 없는 거야.
유민상 49세 족밥.
근데 영길 오빠는 진짜 맞는 얘기를 잘 해주긴 해요.
맞는 얘기라니요.
왜냐하면 아니 사실 영길 오빠 때문에 저는 결혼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게 제 지금 남편이랑 만나고 있을 때 초반이었어요.
맞는 얘기라니요. 어?
근데 영길 오빠 그때 결혼을 하고 얼마 안 됐을 때예요. 근데 결혼이 진짜 너무 좋다는 거야. 그래서 나한테 이 남자랑 <laughs> 결혼을 해도 될까 안 될까?
영길이가 그런 시절이 있었구나.
나한테 내가 물어봤어요.
괜히 슬프네.
그게 그래서 오빠가 나한테 선배 다른 거 필요 없다. 정말 이 사람이다 싶으면 결혼을 하면 된다라고 나한테 진짜 초롱초롱하게 너무 얘기를 해줘요. 그래갖고 아 그러면 나도 해야겠다.
아이고.
오빠 진짜 좋은 말씀 너무 고맙다라고 얘기하고 마음에 결심을 하고 잘 살고 있었는데 난데없이 오빠가 예 그랬어요.
송영길, 난 이혼한 게 아니라 이혼에 성공한 거다. 난 행복하다.
그렇지. 난 이혼 그냥 이혼한 게 아니라 이혼에 또 한 번 성공한 거다.
그치.
아 맞아.
라고 하고 왔어.
아
결혼에
영길이가.
그 명언을 남겼잖아요.
성공했고 이혼에 성공했다라는 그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맞아 맞아요 맞아.
예. 예.
희원이가 조곤조곤 잘 패네.
패려고 팬 건 아니었는데 오빠가 좋은 말씀을 나한테 해줬는데.
와, 와.
희원이는 지금 어떻게 아기가 어떻게 돼요?
애기가 지금 6살이에요.
6살. 아, 벌써 또 그랬구나.
이제 많이 컸죠?
소미는 그럼 큰애 몇 살이야?
7살.
큰애 여기 56살.
아버님이신 거 아니야?
아버지 방송 중이에요. 이따 전화할게. 예.
안녕하세요.
여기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줘. 서서.
아야야야야.
서서 인사 한번 하고.
야야야야야.
예, 네.
야야야.
아버지 전화할게.
야야야.
예. 그래,
예.
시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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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아버지. 맞아.
와.
아이고. 너 친딸 취급하시지 그냥 거의.
네.
아이고 얼마나 좋아할까.
취급하시다니.
취급에 제가 뭐 물건입니까?
친딸 취급은 좋은 거 아닙니까?
진짜처럼 대해주시지, 대해주시지.
그런가요?
주의! 취급주의야!
그러네요.
취급하시지.
예. 친딸처럼 대해주시.
원래 행복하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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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나 기다릴 거다.
난 기다린다 했어.
나 말고 좋은 여자 되게 많잖아. 너도 알잖아. 그러니까 그냥 서로 놔주는 게 좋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안 돼. 미안. 그럼 이제 답 안 할게.
네가 없는 인생은 의미가 없으니까. 너가 내 인생에서 사라지면 누구랑 추억을 나누겠어. 너가 놓으면 난 wait야.
최악이야.
아, 졸라 웃긴데?
와, 진짜 싫다.
나는 wait. No wait.
네가 안 도면 나 웨이시야.
어이 참.
잘한다. 와, 나 진짜 잘한다.
좋구나.